예, 특별 사면이 있었습니다. 다 아시는 것처럼 김기춘 전 대통령 비서실장, 김관진 전 국방부 장관 등이 사면되었습니다. 김기춘 전 비서실장은 1월 31일까지 재상고하지 않아서 문화계 블랙리스트 관련된 직권남용으로 받았던 2년의 형이 확정되었습니다. 세월호 유가족을 사찰하고 부하들에게 정치관여를 지시한 혐의로 징역 2년을 선고받았던 김대열, 지영관 2명의 전 국군 기무사령부 참모장은 지난 1월 31일 상고를 포기했습니다. 이명박 정부 때 댓글 공작을 지시한 혐의 등으로 징역 2년의 실형을 선고받았던 김관진 전 국방부 장관은 지난 1일 날 재상고를 취하해서 형이 확정됐습니다. 법무부는 사면 대상자의 형이 확정된 그 다음 날인 2월 2일 사면심사위원회를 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면이 결정된 것입니다. 법무부는 이번 사면에 사전교감이나 약속은 있을 수 없다라고 사전교감 의혹에 대해서 부인했습니다. 그런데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면심사 전날 그리고 전전날 사회적 논란이 매우 컸었던 사건의 피고인이자 사면이 결국 된 4명의 형이 확정되었습니다. 이 법무부의 해명을 과연 믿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 상고를 포기하거나 재상고를 취하하면 형이 확정되면서 형이 집행됩니다. 이런 불이익을 감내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은 것 같습니까? 그렇지 않죠. 오히려 사전 교감이 없었다라는 것을 믿기가 어렵고 또 그렇게 생각하시는 국민들 많지 않을 것입니다. 선거를 앞두고 보수 결집을 위해서 이렇게 이명박 박근혜 정부 시절에 고위공직자들을 사면한 것 아니냐라는 의혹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블랙리스트 관여자, 군 정치 관여자, 선거 공작에 책임 있는 자, 이런 자들을 사면하는 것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오히려 헌법적 질서를 훼손하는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형사사법체계 그리고 헌법의 원칙의 근간까지 흔드는 윤석열 대통령의 사면권 남용 반드시 국민적 심판을 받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제 대통령 대담이 녹화 방송되었습니다. 방송 형식부터 사실 진솔한 소통 기대하지 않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정말 낯 부끄러운 홍보 영상에 불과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대통령이 외국에서 노래 부르는 영상을 틀고 대통령이 하고 싶은 말만 한 것 같습니다. 국민들은 김건희 씨의 명품백 수수하는 장면을 보고 분노했고 다수의 국민들은 지금도 관련돼서 대통령이나 김건희 씨가 사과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KBS 앵커는 외국 회사의 자그마한 파우치, 이렇게 축소하고 그 장면을 보면서 의정과 경호 문제를 가장 먼저 생각했을 것이다 라고 축소하고 본질을 왜곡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방송이 장악됐다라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측은함까지 좀 느껴졌습니다. KBS와 대통령은 김건희 씨의 보호를 위해서 금품 수수에 대한 사과는커녕 유감도 하지 않았습니다. 최소한 금품 수수에 대해서 한마디 사과는 할 줄 알았던 대다수의 국민분들은 분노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김건희 씨가 현 정부의 최우선순위고 이 관련된 치부와 범죄는 대통령과 정부가 어쩔 수 없는 성역이 돼버린 것입니까? 특별감찰관도 제2부속실 설치도 명확히 얘기하지 않았습니다. 지금과 같이 똑같이 앞으로도 행동을 하겠다는 뜻은 아닌지 매우 걱정됩니다. 사실 명품백을 수수한 것도 문제지만 그 동영상에서 보면 정치에 관여하고 있는 것 같은 발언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제2부속실 설치도 명확히 약속을 안 한다? 정말 걱정됩니다. 우리나라 최고의 권력자가 누군지 짐작을 할 수 있는 대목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제 방송에 수많은 오류와 과대포장이 있었는데 한 가지만 더 지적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노무현 대통령 때에도 강제동원 피해자에게 배상은 바람직하지 않아 보상을 했다라고 말했습니다. 근데 그것은 사실 아닙니다. 노무현 정부는 강제동원은 일제 불법적인 한반도 지배 과정에서 발생한 정신적, 물질적, 총체적 피해이기 때문에 개인이 배상 청구하는 것은 가능하다라고 인정한 바 있습니다. 사실관계에도 어긋난 이런 과대포장, 많은 국민들이 실망했을 것 같고요. 지금이라도 국민들 앞에 솔직하게 명품 수수, 김건희 씨의 명품 수수 관련된 사과를 하기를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